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 옥수수 앱을 설치해서 여러가지 영상들을 보고 있어요. 근데 여기 옥수수 브이알에 들어가면은 브이알 컨텐츠를 여러가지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소셜 브이알이라는 게 있습니다. 친구들이 뭐 미국에 있든 영국에 있든 또는 각지에 전국에 있든 한 영화관에 모여서 영화를 보고 싶을 때가 있겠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미국에 있는 친구를 불러들이는 것도 어렵고, 제가 미국으로 가는 것도 어렵고, 또는 제가 제주도로 갑자기 가는 것도 어렵겠죠. 그런데 소셜 브이알은 가상으로 한 곳에 모여서 영화를 볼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이거를 옥수수 앱을 설치하고, 어, 기어VR, 네, 이거가 있으면은 들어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프로야구에 들어왔는데요. 프로야구 중에서, 어, 함께 보고 싶은 걸 하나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하시고요. 그럼 브이알 경기를 이렇게 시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저 혼자 이렇게 보는 거죠. 들어가서. 근데 뭔가 재미가 없어요. 다른 분과 같이 보고 싶다고 하면은 화면 터치하고 난 다음에 이제 같이 함께 보기로 전환을 선택합니다. 그 소셜 룸 이름을 지정해주고 확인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 사람이 같이 볼 수 있는 소셜 룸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지금 생성이 됐어요. 그럼 여기 빈 자리가 있죠? 그럼 다른 분들이 들어와서 지금 여기서 같이 볼 수가 있는데요. 화면 터치해서 음성 채팅하기를 켜주고 이제 다른 분과 같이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켜져 있고, 지금 다른 분이 들어오게 좀 기다려 볼게요. 어, 지금 로켓님이, 로켓 펀치님 지금 입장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자리를 많이 이동하고 싶으면 자리 이동 선택하고, 선택하면 이렇게 이동도 가능하고요. 옆에 두 자리겠죠? 어, 들린다.
들려요?
아, 네, 들려요.
어, 저도 들려요. 근데 지금 경기 소리가 너무 큰데?
이 리모컨에 볼륨 조절하는 걸로 좀 낮춰보세요, 소리를. 들려요?
경기 소리만 좀 낮출 수 없나?
아, 경기 소리만. 잠깐만요.
네, 경기 소리가 너무 커서.
와, 지금 셀카 찍고 있습니다. 로켓 펀치님 지금 셀카 찍고 있어요. 잘 나오나요, 저?
머리 좀 바꿔보세요.
머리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움직이면 셀카 찍는데 지금 얼굴이 지금 그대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다 되면 못 써요?
아, 신기하다.
찍을게요.
네.
하나, 둘.
<laughs> 이렇게 셀카도 찍을 수 있습니다. <laughs>
부모님은 병으로 돌아가셨다. 그런데 그 마지막 모습이 이상했다.
어이, 지금 로켓 펀치님이랑 같이 지금 사진을 찍고 있어요.
마치 치매가 걸린 사람처럼.
어, 지금 이거 무서운데 들어가지고 찍으려니까 무서워 죽겠네. 지금 여기 영상 보시는 거 보이나요?
다리가 불편한 난 살기 위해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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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이게 약간 호러물 같은 건데 이걸 같이 지금, 어, 참여하시는 분 있으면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나를 제 자식처럼 생각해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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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싹하지 않습니까? 뭔가?
엄마, 나왔어.
어, 어.
씨디맨님 말하고 있는 거 저도 들려요.
<laughs> 근데 이거 너무 무서워요, 이거. 혼자 보려니까 조금, 조금 섬뜩한?
예.
근데 몇 번 보다 보니까 조금 앞부분은 여러 번 봐가지고 좀 덜 무서운데 뒤쪽 부분 조금 무섭더라고요, 조금.
아, 저도 이거 뭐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별로 안 무섭겠지만 실제로 이게 브이알로 꽉 차서 보이면 현장감 때문에 진짜 무섭거든요.
네. 그쵸, 그쵸. 소리도 크게 해놓으면은 좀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지금 먼 곳에 있더라도 뭐 미국에 있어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네.
브이알 영상을 이걸로 봤는데요. 기어 브이알로 이용해서 봤는데 확실히 좀 재밌긴 하네요. 그런데 혼자 보는 것도 재밌긴 한데 여러 명이서 보니까 더 재밌었어요. 가족들끼리도 또는 흩어져 있는 사람들끼리 같이 모여서 서로 대화도 나누고 이렇게 같은 공유를 하면서 영상을 보면은 훨씬 재밌을 거란 생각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뭐 좀 무서운 조회 영역 좀 많이 무섭거든요. 이런 거 보면서 막 서로 막 무서워하는 영상 같은 거, 리액션 같은 것도 같이 찍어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러니까 옥수수 한번 앱을 설치해서 기어 브이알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꼭 이거 아니더라도 연결시켜서 볼 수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되셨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